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고바이오랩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오늘 상승이 좀 많이 나오다가 조정을 받고 있는데 현재 위치에서 어떤 거 보는 게 좋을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럼 일단 이 고바이오랩 관련해가지고 최근에 어떠한 이슈가 이렇게 상승으로까지 연결을 시켜줄 수 있었는지 여기에 대해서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자면요. 자, 일단 고바이오랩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해서 요즘에 한참 떠오르는 바이오 섹터가 있습니다. 이쪽 관련으로 정부의 지원이 들어갈 것이다 라는 얘기가 들려오면서 관련 수혜 종목으로 떠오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이제 마이크로바이옴, 이게 뭔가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냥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유산균, 장내에 있는 그 미생물들이 있죠. 헬리코박터나 이런 것들처럼 네, 그러한 것들을 이용해서 신약을 만드는 이런 쪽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섹터가 막 떠오르기 시작을 한 게 한국에서는 얼마 안 되었기 때문에 되게 좀 낯서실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제 높은 평가를 받는 그게 상당히 많은 게 뭐냐 하면 이 건기식 쪽으로 해서도 상당히 많이 연결이 되면서 실제로 현재도 매출이 올라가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관련으로 첫 번째로 상장을 했던 게 천랩이라고 있었습니다. 그거를 CJ에서 다시금 인수를 해가지고 지금은 CJ 바이오사이언스 이걸로 이름이 바뀌고 나서 연구개발을 꾸준하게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알려지고 있어요. 그런 만큼 미래에 대한 가치로서 그리고 활용하는 용도로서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러한 정부의 지원의 얘기가 나올 때마다 관련 섹터에 돈이 몰리겠죠. 고바이오랩이 이번에 이러한 여러 가지가 얽히고 설키면서 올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제약바이오 쪽에서 이렇게 지원을 한다라는 게 얼만큼 좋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요. 일단 이게 사람의 목숨이랑 연결이 되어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 안정성적인 부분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까다로운 이 규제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정부에서 지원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 규제가 어떻게 될까요? 완전히 없어진다. 그건 아니겠지만 비교적 괜찮아질 겁니다. 실제로 몇몇 이 바이오 기업들의 움직임을 보면은 우리는 돈을 추가적으로 유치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것보다 규제 좀 낮아지는 게 정말 필요하다. 막 이런 기업들도 많았거든요.
자, 그러면 연구개발에 속도를 붙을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되었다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뭐 기술력적인 부분으로는 지금 가격도 뭐 저평가 아니냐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건 나중에 어느 정도 본격적인 인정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적정 주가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건 이제 나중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이렇게 좋은 상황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가 있냐? 추세가 어떻게 유지될지 이거 보면 되죠. 결국에 나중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당장 우리에게 중요한 건 현재 위치에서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핵심 아니겠습니까? 자, 했을 때 수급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자면, 이게 조금 아쉽긴 해요. 걸립니다. 왜냐? 갑작스럽게 급등 나오니까 외국인, 기관 가지고 있는 물량 죄다 던졌죠. 그리고 이렇게 던지는 모습 보여주니까 오늘 한 번 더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어도 힘이 없이 이렇게 쭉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현재 위치에서 이러한 수급이 연결되게 된다면은 빠른 시간 내에 한번 조정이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수급이 오늘 돌아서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진짜 필히 조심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이 수급을 보는 걸 1순위로 꼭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첫 번째로 꼽고요. 근데 만약에 올라간다면 어떤 걸 차트상으로 봐야 되냐라고 한다면은 일단 제일 첫 번째, 이게 각도가 갑자기 가파르게 올라가기 시작한 거거든요. 그죠? 그러면 이때는 이전의 이평선들과는 조금 다른 이평선을 쓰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때 핵심은 일단 볼린저 밴드 상단이랑 여기는 11선인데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5일선 정도를 보시는 게 괜찮아 보입니다. 한번 이걸 바꿔볼까요? 이게 일주일선인데, 자, 그러면 얼추 맞네요. 그죠? 요 라인 이탈 전까지는 여러분들께서 비교적 편하게 한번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를 이탈한다고 하더라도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핵심 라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기 노란색 선 481선, 여기가 이 아래쪽에 이 매물을 조금 쌓아놓고 움직이고 있는 자리라서 만약에 요 위에서 횡보를 길게 해주게 된다면은 그냥 저점 자체가 높아진 다음에 다음번 이 상승을 준비하는 이런 모습이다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횡보가 보여지게 된다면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아래쪽에 있는 이평선이 얼만큼 빠르게 현재 있는 위치까지 올라와 줄 것인가. 그럼 이제 그때부터는 기다림의 싸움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 조금 안 좋은 얘기를 드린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실질적인 도움이 돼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가지고 총정리를 한번 해서 깔끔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제일 첫 번째, 지금 뭐 사업은 좋긴 한데 수급적인 부분이 굉장히 좀 아쉽다. 그래가지고 이 내용이 만약에 바뀌지 않는다면 하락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 내용 무조건 봐야 된다. 외국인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와 줘야 된다. 이거는 필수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만약에 안 나오는데 올라가는 경우의 수를 이제 좀 생각을 해본다면 볼린저 밴드 상단, 예, 여기를 타고 올라가는 이러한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래, 일단 조금 더 봐도 괜찮다. 근데 이제 만약에 이제 떨어지는 경우의 수가 생기게 된다면 어디를 봐야 되냐 라고 한다면은 저는 일단 481선 위 여기에서 자리 잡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11선 여기 지지를 하면서 추세를 만들어가는 이런 움직임이 보여지게 된다면 비교적 차트적으로는 편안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떨어졌을 때 이런 데 맞닥뜨린다라고 하더라도 수급이 갑자기 turnaround를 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여기를 기점으로 다시 한번 올라가는 모습 나와도 이상할 게 없거든요. 근데 이런 추세가 망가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481선 위에서 횡보하는데 이평선들 다 올라오게 된다면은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위에 고점에 저항은 없냐? 이것도 물어보실 텐데 한 3만원? 여기에 매물대 있거든요. 근데 너무 멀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추세 꺾이기 전까지는 조금 더 높은 위치까지 봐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크게 저항의 역할을 할 만한 자리가 많이 안 보여요. 자, 해서 제가 지금 짚어드린 이러한 부분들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일단 지금 변동성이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분들 좋은 결과 만드셨으면 좋겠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며 저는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영상 중간 여러분들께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들에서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다시 제가 이런 멤버십을 진행한다라는 거 많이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자, 했을 때 그냥 최근에 영상들에서 어떠한 결과가 나왔는지 이것만 좀 말씀드리자면 3월 15일이랑 22일, 아, 결과 좋았죠. 자, 실제 이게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께 이제 제공을 해드렸는지 요걸 좀 보도록 하자면요. 일단 제일 먼저 이 3월 15일 거를 기준으로 봤을 때 시젠 요거부터 한번 볼게요.
자, 씨젠 딱 24,700원에서 말씀드려서 대략 지금 한 7% 정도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여기 ABL바이오 있죠. ABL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21,300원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려서 현재 21% 이상 올라갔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놈앤컴퍼니 50% 볼까요? 자, 정확하게 17,630원에 지놈앤컴퍼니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나서 이 종목 지금 몇 프로 올라갔다? 50%. 야, 이 결과가 좋죠? 그리고 이거 말고도 자, 3월 20일 볼까요? 일단 첫 번째로 T3 딱 보면은 2,100원에 여러분들께 안내 드렸는데요. 9% 지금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노바텍 23,100원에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렸는데 자, 5.7% 올라갔으며 안트로젠 19,410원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22% 올라갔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요 다음으로 제우스 보이시죠? 29,650원에 말씀드려서 이 이후에도 추가적으로 26.2%가 올라갔고 마지막으로 삼아알미늄 70,400원에 말씀드리고 난 다음에 11%가 더 올라갔습니다. 아, 좋죠. 폼이 정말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후에도 지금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안내를 도와드린 종목들이 횡보를 하든가 조금 지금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런 부분은 들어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이제 또 빠른 속도로 한 종목 다시 또 하나 이제 멤버십 영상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예정인데, 이런 것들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 구독 옆에 가입하기라고 있거든요. 치킨 한 마리 가격도 안 되니까 요거 한번 클릭하시고 들어오신 다음에 저와 같이 이 어려운 시장 공부도 하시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